세종대왕은 글 읽기를 좋아했습니다. 책을 너무 좋아해서 시력이 안 좋아질 만큼 책에 대한 사랑에 각별하셨습니다. 단순히 책만 좋아하셨다면 이렇게 성군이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책을 보고 배움으로써 국가에 필요한 제도와 국민의 소리를 듣는데 귀를 기울임으로써 늘 긴장의 상태를 놓지 않았던 세종대왕이셨습니다. 남을 너그럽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항상 사람들의 마음을 얻게 되고 위엄과 무력으로 엄하게 다스리는 사람은 항상 사람들의 노여움을 사게 된다. 나란 말이 중국과 달라 글자가 서로 통하지 않는다. 내가 이를 안타깝게 여겨 새로 스물여덟 자를 만들었으니 사람들이 쉽게 익혀 생활이 편해지기를 바랄 뿐이다. 백성은 나라의 근본이니 근본이 튼튼해야 나라가 평안하다. 내가 꿈꾸는 태평성대는 백성이 하려는 일을 원만하게 하는 세상이다. 임금이 할 일은 각기 다른 능력을 가진 이들을 제어해 그들의 능력을 백성에 이롭게 쓰는 것이다. 편안할수록 위태로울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나이 많은 사람을 존경해야 효도에 대한 풍속이 두터워진다. 노비는 비록 천민이지만 또한 하늘이 낳은 백성이다. 인재를 얻어 맡겼으면 의심하지 말고 의심이 있으면 맡기지 말아야 한다. 고기는 씹을수록 맛이 난다. 또한 책도 읽을수록 맛이 난다. 다시 읽으면서 처음에 지나쳤던 것을 발견하고 새롭게 생각하는 것이다. 말하자면 백 번 읽고 백 번 읽히는 셈이다. 어찌 나 같은 사람으로서 책을 백 번도 안 읽겠는가? 하늘이 하는 일은 사람이 어찌할 수 없겠으나 사람의 힘으로 가능한 것은 최선을 다해 하여야 한다. 나라를 다스리는 법은 믿음을 보이는 것만한 것이 없다. 어떤 일을 할 때 쉽게 생각하면 일이 끝내 이루어지지 못하지만 그 일을 어렵게 생각하여 한다면 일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 사람을 뽑았을 때 이 다섯 가지를 보아야 한다. 첫째, 마음이 착한지 보았다. 둘째, 열정이 있는가를 보았다. 셋째, 단점은 덮어주고 장점을 드러내어 이를 최대한 발휘하게 한다. 넷째, 출신을 배제하고 역량 위주로 선발했다. 다섯째, 일단 채용했으면 의심치 않고 믿었다. 술로 인한 화는 매우 크다. 술은 안으로는 마음과 의지를 손상시키고 겉으로는 위엄과 예의를 잃게 한다.
어떤 일이든 전심전력으로 다스린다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 없다. 글귀로만 이해하는 것은 학문에 도움이 없다. 반드시 마음에서 하는 공부여야 이로움이 있을 것이다. 벼슬아치에서부터 민가에 가난하고 비천한 백성에 이르기까지 모두 이 법에 대한 가부를 물어라. 만약 백성이 이 법이 좋지 않다고 하면 행할 수 없다. 당대의 일을 찬양하게 할 수는 없는 것이다. 뒷세상에서 평가하게 하여 그때 노래하게 하자. 무릇 잘된 정치를 하려면 반드시 전대에 잘 다스려진 세상과 어지러운 세상의 역사가 남긴 자취를 보아야 할 것이다.